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 저 왔어요. 우리 찬양하면서 율동하고 찬양 예배 드릴게요. 유저 도와줄 거야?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사랑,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좋았어요. 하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친구들이 많이 안 와도 신이 났네, 맞지? 우리 먼저 온 친구들 싱글싱글 벙글벙글 찬양하면서 우리 선생님과 친구들과 인사하면서 예배 드려볼까요? 싱글싱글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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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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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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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벙글 벙 옆 친구와 인사, 옆 친구 인사해요. 안녕 안녕 하이파이브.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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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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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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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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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 선생님과 인사해요. 인사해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선생님 어디 계실까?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랄랄라 방글 싱글 방글 해. 한 번 더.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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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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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우리 모두 손을 모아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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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 준비됐나요? 옆 친구를 간지러 볼까요? 간지라. 옆 친구를 엄마를 간지러 볼까? 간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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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간지 간지. 싱글 랄랄라 방글 싱글 방글 해. 싱글 랄랄라 방글 싱글 방글 해. 우리 오고 있겠죠, 친구들? 엄마 아빠들 오고 있겠죠? 자, 나도 나도 찬양해요 우리 하면서 동물 친구들이 찬양하고 예배드려요. 어? 친구들이 오네. 빙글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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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가족 헤엄치며 찬양합니다. 빙글뱅글 뱅글 뱅글뱅글 뱅글 나도 나도 춤을 추며 찬양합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작은 찬양대 모두 모여 즐겁게 찬양해요. 빙글빙글 빙글 빙글빙글 빙글 수달 가족 헤엄치며 찬양합니다. 빙글빙글 빙글 뱅글뱅글 뱅글 나도 나도 춤을 추며 찬양합니다. 우리 이번에는 어떤 동물이 나올까? 오, 쪼롱 쪼로로롱 쪼롱 쪼롱 쪼로롱 종달새가 어여쁘게 찬양합니다. 까랑까랑 까라라랑 까랑까랑 까라랑 나도 나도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작은 찬양대 모두 모여 즐겁게 찬양해요. 저롱저롱 저로로롱 저롱 저로롱 종달새가 어여쁘게 찬양합니다. 까랑까랑 까라랑 까랑까랑 까 나도 나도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짠! 어? 찬양을 하니까 친구가 왔네. 하림이도 오고 또 하림이도 왔네. 우리 한 번 더 내가 만약 나비라면 선생님 옷에 보면 동물들이 있죠. 나비, 나비도 있고 또 공, 악어도 있고 물고기도 있어요. 우리 내가 만약 나비라면 해볼까요? 나비가 어떻게 찬양하는지 볼까?
하림이 너 와서 해볼까? 내가 만약 나비라면 내 날개 주신 주께 감사. 또 내가 나무 위에 새라면 지저귀며 찬양해. 또 내가 바다 고기라면 꼬리를 치며 기쁨으로 찬양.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내가 코끼리라면 내 코를 들어 주께 감사. 또 내가 캥거루라면 내 발을 뛰며 찬양해. 또 내가 만약 문어라면 내 팔을 들고 기쁨으로 찬양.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우리 이번에 어떤 동물 놀까? 이유야? 찬양해볼까? 동물 이름 부르면서. 내가 지렁이라면 땅을 기며 주께 감사. 또 내가 만약 악어라면 큰 입으로 찬양해. 또 내가 만약 곰이라면 따뜻한 털을 주께 신께 감사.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내 즐거움과 기쁨 주시었네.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었네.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아, 코끼리가 나왔어요. 코끼리도 하나님을 찬양한대. 이제 우리 어떤 찬양 부를까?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왔어요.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찬양하면서 우리 율동하고 찬양해볼까? 입으로도 찬양하고 몸으로도 찬양하고 찬양해볼게요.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꼭꼭 말씀 먹고요. 몸도 쑥쑥 몸도 쑥쑥 자랄 거예요. 나 살아주시는 하나님 사랑 감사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사랑 담아 찬양드려요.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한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꼭꼭 말씀 먹고요. 몸도 쑥쑥 마음도 쑥쑥 자랄 거예요.
예수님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해볼까? 예수님 안녕 안녕하세요. 예수님을 사랑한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싱싱 찬양하고요. 믿음 쑥쑥 소망 쑥쑥 자랄 거예요. 날 안아주시는 예수님 사랑 감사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사랑 담아 찬양드려요. 예수님 안녕 안녕하세요. 예수님을 사랑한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싱싱 찬양하고요. 믿음 쑥쑥 소망 쑥쑥 자랄 거예요. 벌써 찬양이 한번 끝났어요. 맞지요? 한번 더 해볼까? 우리 하나님 안녕하세요. 한번 더 해볼게요. 이제 우주 앞에 와서 선생님 도와줘 해볼까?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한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꼭 말씀 먹고요. 믿음 쑥쑥 마음도 쑥쑥 자랄 거예요. 날 안아주시는 예 하나님 사랑 감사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사랑 넘어 찬양드려요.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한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꼭꼭 말씀 먹고요. 몸도 쑥쑥 마음도 쑥쑥 자랄 거예요. 한 번 더 예수님 안녕 안녕하세요 해볼게요. 예수님 안녕 안녕하세요. 예수님을 사랑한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싱싱 찬양하고요. 몸도 쑥쑥 마음도 쑥쑥 자랄 거예요. 날 안아주신 예수님 사랑 감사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사랑 담아 찬양드려요. 예수님 안녕 안녕하세요. 예수님을 사랑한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싱싱 찬양하고요. 정말 쑥쑥 소망 쑥쑥 자랄 거예요. 자, 우리 다음 찬양은 어떤 찬양일까? 엄마 따라 아빠 따라 우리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도 하죠.
엄마 따라 말씀 읽고요, 아빠 따라 기도해요. 엄마 따라 아빠 따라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 기뻐하시며 우리 예배를 받으시죠. 너무 함께 마음 모아 하나님께 예배해요. 하나님 말씀 듣고요, 말씀 따라 살아가요. 내가 먼저 사랑해요. 알콩달콩 사랑해요. 하나님 기뻐하시며 우리 예배를 받으시죠. 우리 함께 마음 모아 하나님께 예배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조금 늦나 본데 그래도 우리 월 말씀 하면 친구들이 다 올 걸 믿어요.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부모님들 연습하고 있죠?
내 부모를 그리하면
공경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가 그에게 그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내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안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하나님 여호와가 그에게 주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우리 한 번 더 해볼게요. 친구들, 우리 엄마 아빠와 일주일 동안 한 번, 두 번 정도 하더라도 같이 해보기 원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여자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그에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마음 모아서 기도 손 모으고 예쁜 손 꼭 잡아 우리 예배 준비하기 원합니다. 예쁜 손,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쁜 손 꼭 잡아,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오늘 이렇게 우리 아이들과 부모님들과 선생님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자녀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부모님들에게도 사랑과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자녀들을 하나님 안에서 잘 양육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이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우리 선생님들 정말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자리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마음속이 하나님으로 가득 찬 오늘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우와, 우리 옆에 있는 친구한테 안녕, 한 주 동안 잘 지냈어? 안녕 인사해볼까요? 옆에 친구한테 안녕, 안녕. 우와, 우리 오늘 친구들이 힘이 없어. 어떡해. 오늘 말씀 제목은 사랑해요 감사해요입니다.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길리라.
생명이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집게 집게. 아빠 가재가 아기 가재들을 배에 붙이고 다녀요. 아가야 사랑해. 푸 푸. 어구, 어떡해. <laughs> 어, 안 내려가죠? 어떡해, 어떡해. 우차. 네. 네. <laughs> 자, 어떡해. 푸, 푸. 엄마 고래가 아기 고래를 꼭 데리고 다녀요. 사랑해, 아가야. 아빠 가재가 아기 가재를 사랑하고 엄마 고래가 아기 고래를 돌보아주는 것처럼 나를 사랑하고 돌봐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자, 아니야, 고래야? 그래, 자, 고래. 우차, 네, 자, 나를 사랑하고 돌봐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포근포근 아빠 엄마가 나를 꼭 안아줘요. 사랑해, 아가야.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를 꼭 안아줘요. 사랑해, 아가야. 이처럼 아빠, 엄마, 할머니, 할아버지는 나를 사랑하고 돌봐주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사, 내 부모를 사랑하여라. 사랑은 소중하게 여-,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나를 사랑하고 보살펴주는 분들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나를 돌봐주시는 분들을 사랑해요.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에요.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을 꼭 안아주면서 사랑해 라고 얘기해 주시지, 우리 친구들도 엄마 아빠를 꼭 안아볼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자, 자, 우리 소윤이도 해볼까? 엄마 사랑해. <laughs> 네. 자, 우리 하람이는 엄마한테 사랑해. 꼭 안아줬어? 네. 우리, 우리를 보살펴주는 <laughs> 예언이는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는 거야? 네. 우리를 사랑하고 돌봐주시는 부모님을 우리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면 하나님은 기뻐하신대요. 우리 친구들도 항상 나를 사랑해주고 돌봐주시는 분들을 사랑하며 소중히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기를 바래요. 우리 기도할까요? 두 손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우리를 사랑해주고 돌봐주시는 분들을 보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는 분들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저희 헌금하겠습니다. <laughs> 우와, 우리 이유도 으차, 으차, 우와. 네, 두 손 들어. 네, 유지도. 어, 어떡해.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어, 잘했어. 자, <laughs> 예언이도, 예언이도. <laughs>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예언아, 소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예언이도. 아니야? 네. 네, 저희 함께 기도, 찬양하겠습니다. <laughs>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이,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해 잘 쓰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저희 광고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고요. 공간에 저희 친구들하고 어, 이쁜 카네이션 머리띠를 <laughs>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 요렇게 의자가 있는데요. 여기서 카네이션 가지고 가족사진 촬영하시면 저희가 이렇게 프린트해서 각 가정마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나중에 꼭 찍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올해 새생명 축제는 오월 이십육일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일 차 전도 선물이 나갈 건데요. 그냥 주변에 있는 친구들한테 조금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 저희 선생님 만나러 가겠습니다.